올해 마신 위스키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위스키 16종을 저번 영상에서 정리해서 제작했었는데요. 그 16종을 각 계열별로 나누어서 가장 맛있는 위스키 1종씩만 골라보겠습니다. 먼저 버번 cask와 쉐리 cask를 사용한 위스키 3종에서는 벤리악 12년, 부나하벤 12년, 글렌모렌지 18년, 셰리 위스키 3종에서 아벨라워 18년, 블랙로티스 WMC, 카발란 솔리스트 올로로소 셰리 cask, 피트 위스키 3종에서 조니워커 그린라벨, 라프로익 쿼터 캐스크, 아드벡 코리브레칸, 피트 셰리 위스키 4종에서 벤로막 15년, 스프링뱅크 15년, 벤로막 10년, 보모어 18년 딥 앤 컴플렉스, 버번 위스키 3종에서 우드포드 리저브 버번, 와일드 터키 12년, 와일드 터키 레어 브리드까지 총 5개의 계열에서 위스키 16종을 비교 시음할 건데요. 각각의 계열에서 어떤 위스키가 가장 맛있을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가장 먼저 버번 cask와 쉐리 cask를 사용한 위스키 3종에서 처음 마실 위스키는 바로 글렌모렌지 18년입니다. 이 제품은 스코틀랜드 내에서 가장 목이 긴 증류기를 사용했고 버번 cask에 15년 동안 숙성한 후 올로로소 셰리 cask에서 3년 추가 숙성한 제품으로 알코올 도수는 43%인데요. 시큼한 citrus와 함께 농익은 건과일의 과실향으로 시작하여 화사하고 진한 붉은 꽃과 진득한 쉐리까지 느껴져서 겹겹이 쌓인 레이어의 향과 맛을 즐길 수 있으며 코와 입에서 어느 포인트 하나 빠지지 않아서 이 계열의 3종 중에서 1위를 차지하였네요. 그 다음 마실 제품은 벤리악 12년입니다. 이 제품은 위스키 업계의 가장 유명한 master blender인 빌리 워커홍의 뒤를 이은 레이첼 베리 여사가 증류소를 책임지고 있으며 쉐리, 버번, 포트 3개의 cask에서 12년 이상 숙성한 원액을 블렌딩하였고 알코올 도수 46%에 카라멜 색소를 타지 않았습니다. 12년급답지 않은 묵직하고 두꺼운 향의 레이어에 붉은 베리류를 시작하여 달짝지근한 복숭아의 과실향까지 느껴지며 46%의 낮지 않은 알코올과 spicy를 기분 좋게 갈무리하여 버번 cask와 쉐리 cask의 양쪽 특성을 잘 살렸지만 글렌모렌지 18년의 깊이와 복합성을 따라가기에는 아쉬웠네요. 세 번째로 마실 위스키는 부나하벤 12년입니다. 이 제품은 피트의 대명사인 아일라섬에서 생산되었지만 피트향을 없앰으로써 가장 특별한 아일라 위스키가 되었는데요. 버번 cask와 올로로소 쉐리 cask의 원액을 블렌딩하였고 알코올 도수 46.3%에 냉각여과와 카라멜 색소를 타지 않았습니다. 시큼한 citrus부터 농익은 건과일까지 다채로운 향들이 펼쳐지면서 흔하지 않은 미네랄과 진득한 쉐리가 조화롭고 46.3%의 낮지 않은 알코올의 body감과 spicy가 기분 좋게 다가와서 버번 cask와 쉐리 cask의 특성이 조화로웠지만 aeration을 거칠수록 빨리 꺾이는 느낌이 들어서 아쉬웠네요. 그 다음 계열인 쉐리 위스키 3종 중에서 가장 먼저 마실 위스키는 바로 아벨라워 18년입니다.
이 제품은 버번 배럴에서 18년 동안 숙성시킨 후에 페드로 히메네즈와 올롤로소 sherry cask에서 finish 숙성을 하였는데요. 새콤달콤한 자두와 농익은 건과일의 과실향으로 시작하여 달콤하고 찐득한 쉐리와 깊고 진한 초콜릿에 부드러운 바닐라와 커피의 모카 뉘앙스까지 느껴져서 잘 빠진 육각형의 밸런스가 아주 좋았지만 입안에서의 body감과 밀도의 농밀함이 조금 아쉬웠네요. 셰리 위스키 계열에서 두 번째로 마실 위스키는 글렌로티스 WMC입니다. 이 제품의 WMC는 Whisky Maker's Cut이라는 의미로 master blender가 선별한 최고의 first fill sherry cask만을 사용하였고 알코올 도수는 48.8%에 냉각여과와 카라멜 색소를 첨가하지 않았는데요. 약간의 citrus와 농익은 건과일로 시작하여 찐득한 쉐리와 함께 부드러운 바닐라가 올라오고 진하고 씁쓸한 다크 초콜릿과 시나몬 가루 뉘앙스까지 느껴져서 향과 맛이 좋고 밸런스가 탁월하였지만 삼킨 뒤의 finish와 맛의 깊이가 살짝 아쉬웠습니다. 이 계열에서 세 번째로 마실 위스키는 카발란 솔리스트 올롤로소 sherry cask인데요. 스페인산 올롤로소 sherry cask에서 숙성을 하였고 물로 희석하지 않은 cask strength이자 하나의 cask에서 병입한 single cask 위스키입니다. 고도수임에도 불구하고 알코올이 거의 튀지 않고 폭발적인 향이 강하게 다가왔으며 달짝지근한 복숭아와 마른 건자두의 과실향으로 시작하여 찐득하고 꾸덕한 쉐리의 헤이즐넛의 뉘앙스가 느껴지고 향만으로도 목구멍까지 전해져 오는 눅진한 꿀이 조화로워 sherry cask의 계열의 3종 중에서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피트 계열로 넘어가서 가장 먼저 마실 위스키는 조니워커 그린라벨인데요. 이 제품은 기존 조니워커 시리즈와는 다르게 15년 이상 숙성한 몰트 원액만을 blending한 blended malt 위스키이며 알코올 도수는 43%입니다. 약한 smoky peat와 함께 citrus의 과실향이 나면서 부드러운 바닐라와 기분 좋은 몰트가 느껴지고 거슬리는 향 없이 둥글둥글한 밸런스가 좋아 피트를 처음 마시는 분들도 쉽게 마실 수 있는 제품이지만 두 개의 강피트 제품들 사이에서 파워가 약간 밀려서 아쉬웠네요. 두 번째로 마실 위스키는 라프로익 쿼터 cask입니다. 이 제품은 5년 동안 버번 cask에 숙성시킨 후에 마지막 7개월 동안 4분의 1 크기의 quarter cask로 옮겨서 추가 숙성해 만든 제품으로 알코올 도수는 48%인데요. 정제되지 않은 날것의 smoky와 바다 해초류의 피트향, 그 사이를 뚫고 들어오는 시큼한 citrus와 농익은 건과일 향이 매력적이고 거칠고 투박한 질감과 함께 강강강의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지만 코리브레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볼륨이나 body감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피트 계열에서 마지막으로 마실 위스키는 바로 아드벡 코리브레칸입니다.
이 제품은 버번 배럴에서 숙성한 원액과 French oak cask에서 숙성한 원액을 blending하였으며 알코올 도수는 57.1%이고 냉광여과를 하지 않았는데요. 강강강의 smoky와 peat로 시작하여 바닷가 해초류의 peat와 흑향이 동시에 들어와서 육지와 바다가 공존하는 느낌이 들었으며 시큼씁쓸한 자몽과 함께 구수한 보리 뉘앙스까지 조화로워 파워풀한 퍼포먼스 속에서도 다양하고 복합적인 layer가 쌓여 있어 피트 계열 3종 중에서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계열인 피트 쉐리 위스키로 넘어가면 가장 먼저 마실 위스키는 벤로막 15년인데요. 이 제품은 first fill 버번 cask와 first fill sherry cask를 사용하였으며 알코올 도수는 43%입니다. 약한 smoky peat와 요오드의 피트향으로 시작하여 시큼한 citrus와 상큼한 사과의 과실향에 꼼꼼한 쉐리와 구수한 곡물 뉘앙스까지 느껴져서 피트와 쉐리의 오묘한 조화를 보여줬지만 뒤이어 마신 스프링뱅크 15년의 복합성과 깊이에는 미치지 못해서 아쉬웠네요. 두 번째로 마실 위스키는 스프링뱅크 15년입니다. 이 제품은 우리나라에서 구입하기 어렵거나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대만에서 구입해오기를 추천드리는데요. 2022년 release까지는 sherry cask에서 100% 숙성되었으나 2023년 release는 sherry cask 95%에 버번 cask 5%를 사용하였고 제가 마신 제품은 2022년 release입니다. 시큼한 citrus와 농익은 건과일의 과실향을 거치며 달콤한 초콜릿과 꼼꼼한 쉐리까지 느껴지고 피트를 보완해주는 시큼하고 달콤한 향과 맛이 layer를 오묘하고 복합적으로 쌓아 올려서 피트 쉐리 계열의 4종 중에서 1위를 차지하였네요. 세 번째로 마실 위스키는 벤로막 10년입니다. 이 제품 또한 벤로막 15년과 마찬가지로 first fill 버번 cask와 first fill sherry cask를 사용하였는데요. 약한 smoky peat와 새콤달콤한 과실향에 구수한 곡물향과 꼼꼼한 쉐리향까지 조화로워 피트와 쉐리의 다양함을 느낄 수 있었으나 복합성이나 finish, 깊이와 body감에서 아쉬웠습니다. 이 계열의 네 번째 위스키는 보모어 18년 Deep and Complex인데요. 아일라에 위치한 이 증류소에서 만든 이 제품은 면세점 전용으로 올로로소 sherry cask와 페드로 히메네즈 cask에서 숙성되었고 알코올 도수는 43%입니다. 해초류와 가죽이 느껴지는 중간 정도의 피트로 시작하여 과실향과 함께 진한 초콜릿이 느껴지며 꼼꼼한 쉐리에 모카커피의 뉘앙스까지 조화롭고 밸런스가 좋았지만 입안에서의 body감이나 finish가 조금 아쉬웠네요. 마지막 버번 계열에서 마실 위스키의 첫 번째는 바로 우드포드 리저브 버번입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인 버번 위스키처럼 연속식 증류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리단식 증류기로 3번 증류하고 sour mash 방식을 이용하여 만들어지는데요. 옥수수 72%, 호밀 18%, 몰트 10%로 구성되어 있고 알코올 도수는 43.2%입니다. 구수한 곡물향과 부드러운 바닐라, 시큼한 시트러스와 상큼한 사과까지 조화롭고 한쪽에 치우치지 않은 밸런스가 뛰어나고 부드러웠지만 육각형의 밸런스의 모든 면에서 와일드터키 12년에 비해 상대적으로 조금 밀려서 아쉬웠네요. 그 다음 마실 버번 위스키는 와일드터키 12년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master distiller로 있는 증류소에서 만든 이 제품은 아시아 시장을 겨냥해 특별히 만들어진 위스키로 오히려 생산국인 미국에서 역수입을 하고 있는데요. 상시가는 10만원 초반이지만 가끔씩 10만원 이내의 가격에 할인 행사를 할 때 구입하기를 권해드리고 알코올 도수는 50.5%입니다. 풍성하고 부드러운 향의 질감의 터치와 함께 달콤하고 찐득한 카라멜과 부드러운 바닐라로 시작하여 시큼씁쓸한 자몽과 멜론의 과실향에 구수한 곡물과 이국적인 뉘앙스의 정향까지 조화롭고 버번의 기본기와 과실향까지 밸런스 좋은 버번이라서 이 계열의 3종 중에서 1위를 차지하였네요. 마지막으로 마실 버번 위스키는 와일드터키 레어 브리드입니다. 지미 러셀의 최고의 걸작으로 평가받는 이 제품은 6년 숙성과 8년 숙성, 그리고 12년 숙성 배럴의 원액을 섞어서 물로 희석하지 않고 그대로 병에 담은 배럴 프루프이고 알코올 도수는 58.4%인데요. 구수한 곡물에 볶은 옥수수와 고소한 견과류의 땅콩, 부드러운 바닐라와 달콤하고 찐득한 밀크 카라멜까지 다양하면서도 타격감이 있는 버번의 기본기에 충실하였지만 와일드터키 12년에 비해서 밸런스와 복합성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글렌모렌지 18년, 카발란 솔리스트 올롤로소 셰리 캐스크, 아드벡 코리브레칸, 스프링뱅크 15년, 와일드터키 12년까지 오늘 마신 5종 중에서 각 1위를 차지한 제품들에는 그 계열의 개성과 특징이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위스키의 매력을 흠뻑 느낄 수 있어서 기회가 된다면 한 번씩 꼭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위스키 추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채널 가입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